어,
예.
화면 공유해 주시죠.
예, 됐습니다.
아, 공유됐습니까?
예, 처음부터 돼 있어요.
아. 어디 화면이 보이십니까?
어, 공유는 안 돼 있는데,
화,
어, 공유는 지금 공유 안 돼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공유됐죠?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어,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만나게 된 우리 양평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제가 오늘 어, 준비한 말씀은, 말씀의 제목은 원수의 성문, 이 대적의 문을 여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좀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예쁜 꽃다발 하나 준비했는데, 아, 예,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아, 또 이렇게 반갑고, 예. 아, 먼저 우리 그 본문을 하나 좀 읽어볼 텐데요. 다 같이 한번 좀 읽어볼까요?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리브가의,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우리에게 우리 누이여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내 씨로 그
어, 이게 지금 여기 보면 축복할 때 어, 라반이 자기의 누이에게 어, 축복할 때 네 씨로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라고 이렇게 축복을 하고 있는데, 아, 이 예언적 아, 이 축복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아, 이삭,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에게 원수의 성문을 얻게, 얻기를 축복했던 이 원수의 성문이 아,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이고, 아, 특별히 우리가 이 원수의 문, 어, 대적의 문, 우리가 이제 전쟁을 할 때, 어, 제일 먼저 문을 열어야 됩니다. 원수의 성문을 열어야 어, 상대방 그 나라를 정복할 수 있으려면 그 나라의 도성, 도성의 문, 에, 이 성문을 열어야 어, 그 안에 들어가서 적군을 멸망시킬 수가 있는데 그 성문을 여는 것이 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여기 두 가지 그 대적의 문, 원수의 문이 나타나는데요. 아브라함에게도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어, 아브라함의 그 축복대와 또 라반이 그 누이, 어, 누이에게 리브가 루이에게 축복할 때도 네 씨로 그 원수의 문을 얻게 하려, 어, 얻게 할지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하나는 대적의 문, 여기는 원수의 성문. 그 말의 원어를 가만히 살펴보면 똑같은 말인데, 어, 이 번역은 영어 성경의 번역은 The Gate of Their Enemies, The Gates of Their Enemies라고 되어 있습니다. 둘 다 같은 의미를 아, 나타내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리브가에게 각각 이 원수의 성문을 얻으리라 하신 이 뜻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요. 누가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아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coughs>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와 우리 원수에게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이라. 우리에게 이 구원하신 구원이 우리의 원수에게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이다. 아, 예수님께 예언된 이 구원인데 여기 보면 어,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조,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것이라. 우리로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입고 그랬어요. 어, 이 원수 종신토록 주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어, 우리를 미워하는 자, 우리의 원수에게서 구원하시는 구원이라고 그랬는데 우리의 원수는 누굴까요? 우리의 원수가 어, 누구일까? 여기 보면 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그랬어요. 너희 대적 마귀. 마귀는 뭐예요? 우리의 여기 your enemy the devil 그랬어요. 여기 너희 대적 마귀 your enemy the devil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의 원수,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리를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 우리의 대적, 우리의 원수는 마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보여주고 있고요.
어, 대적의 문을 연다고 하는 것이 뭐냐면 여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맨 나중에 명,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라 그랬어요. 자, 여기 우리 원수에 대한 표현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어, 우리의 대적 원수 마귀라고 했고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뭐예요? 사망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사망을 피하시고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인데 이 대적의 문을 얻는다고 하는 것, 이것의 의미를 조금 더 좀 살펴보시면요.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시며 그랬어요. 우리의 원수 마지막 최종적으로 어, 멸망받아야 될 어, 원수가 사망인데 바로 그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의 원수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우리의 대적 마귀가 통치하는 지구도성입니다. 이 지구도성은 마귀가 통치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망의 세력을 잡은 원수, 이, 이, 이 땅의 임금 마귀를 멸하고 이 대적의 성인, 이 원수의 성인, 이 지구도성을 빼앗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이 지구도성의 구원의 문을 열어야 해요. 여러분, 어떤 누구도 죽음을, 이 죽음을 죽지 않고서는 이 성문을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죽지 않고서는 이 지구도성을 떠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어떤 누구도 어, 사망하지 않고서는 이 지구도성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지구도성의 문을 열어야, 지구도성의 구원의 문을 열어야 <clears throat> 하는데 이 구원의 문을 여실 분이 바로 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적과 싸울 때 그 성을 차지하는 가장 중요한 승리의 정리, 전략은 먼저 적의 성문을 먼저 열어, 열고 성문을 먼저 빼앗는 것입니다. 성문이 닫혀 있으면 승리할 수가 없어요. 자, 이 성문을 어떻게 열 수가 있는가? 이 지, 지구도성의 구원의 성문을 여신 그리스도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보려고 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서 이끌겠노라.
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그랬어요. 자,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자, 이 세상 임금이 누구죠? 우리가 그동안 배운 거, 예, 마귀죠. 예, 이 세상 임금 마귀가 쫓겨나겠다 그랬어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그랬어요. 모든 사람을 내게서 이끌겠노라. 자기 어떠한 죽음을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자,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이 세상 임금, 이 임금을 쫓아낼 방법을 말씀을 하신 것인데요. 자, 여기 시편 구 편 십삼 절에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이 딸, 아, 딸 시온의 문에서 주원의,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자, 각 시대의 사람들은 이 사망의 문, 이 죽음의 문에서 이 죽음의 문을 열고 나오고 싶어 했어요. 원수가 이 사망의 문을 꼭꼭 닫아 놓아서 인간은 이 대적의 문, 이 문을 박차고 구원의 문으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가 꽉 닫아놓은 이 지구의 성문, 이것을 누군가 열어주어서 구원의 문을 열어줄 구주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시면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의 사망의 세력을 이 잡은 자를 없이 하여 버려야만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가 있기 때문인데, 이 땅은 마귀가 다스리는 원숭이의 땅이었고 아무도 그 죽음을 이기지 못하고 그 문을 열어 헤치지 못하고 그 휘장을 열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사망을 피하시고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복음으로서 나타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원수의 도성이 된 이 땅, 곧 우리의 원수, 곧 이 사망의 문을 여는 것인데, 바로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다시금 그의 십자가의 부활의 깃발을 이 땅에 세우셔서 이것을 바라보고 구원을 받으라는 십자가의 깃발을 꽂고 이제는 더 이상 사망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구원의 깃발을 꽂이 지구 도성의 문을 여신 것이 바로 이 십자가의 깃발이고 이것이 구원의 문을 여신 사건인 것이었던 것입니다.
자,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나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라 했는데 이 사망의 문을 여셨어요. 지구의 도성을 여셨어요, 예수께서. 그래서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그랬는데, 시온이라고 하는 말은 예루살렘 성벽의 요새로서 견고하고 흔들, 어, 흔들 자가 없는 완전한 지역을 말하는 것인데, 바로 이는 영원한 하나님의 처소 교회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우리 베드로에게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는데, 이것을 음부의 권세는 사망의 권세가 되기도 하고 어, 지옥의 권세인데, 음부라고 하는 것은 그늘 음자예요. 어, 우리가 사람은 양지에 삽니다. 양지 바른 곳, 따뜻한 곳에다 집을 짓고 살아요. 그러나 죽, 죽은 사람은 어디로 들어갑니까? 햇빛이 없는 음지로 들어가요. 음, 그래서 이 음부의 무덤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리라. 지옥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지옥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지구 감옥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죽으면 다 지옥으로 갑니다. 이 땅의 감옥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러나 내가 이 반석 위에 어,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랬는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고 고백한 이 고백 위에다가 어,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고백이야말로 이 구원의 문을 여는 가장 중요한 아, 문인 것입니다. 아, 이사야 이십오 장 칠 절에 보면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그 가리워진 면박과 열방의 그 덮인 휘장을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죽음의 휘장이 가리워서 면박과 모든 민족의 그 가리워진 면박 그랬어요. 열방의 그 덮인 휘장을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할 것이라 그랬어요. 이 면박이나 휘장은 어, 죽음의, 죽음 이후에 어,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 모를 우리의 미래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어요. 휘장이 닫혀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원의 미래의 세계를 볼 수가 없었는데 사망의 영원한, 아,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고 했고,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식히시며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약속을 이루는데 그 휘장을 어떻게 제하셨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 그 여러분이 이 방글라데시 오셔도 보면 어, 부르카나 니캅이나 히잡이나 차도르를 써요.
음.
온몸을 완전히 다 가려버리는 이런 어, 휘장을 쓰고 다닙니다. 아, 이 여자들이 이 얼굴을 내놓고 또 몸을 내놓고 다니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몸을 다 이렇게 감추어놔요. 그래서 인간에게서 가장 부끄러운 일이 뭐냐면 아, 자기 알몸을 드러내는 것이에요. 근데 사람이 죽으면 사람이 죽으면 우리의 그 육이 썩어서 우리 뼈만 남잖아요. 뼈만 남게 되는 우리 옷이, 우리의 그 가죽 옷이 다 벗겨져서 뼈만 남게 돼요. 바로 그러기 때문에 이 부끄러운 몸을 가리는 것이에요. 면박을 쓰고 이런 히잡을 쓰고 차도를 쓰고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 덮인 휘장, 면박을 어, 벗겨야 되는데 어, 이 부끄러움을 가리는 게 면박의 휘장인데 이 휘장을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 여기 보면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그 성전의 성소의 그 휘장이 쫙 갈려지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살길, 생명의 길, 어, 그분의 육체를 통해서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니 어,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어, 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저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에요. 자, 그런데 어, 십자가의 깃발을 높이 세우고 구원의 깃발, 십자가를 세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을 보고 구원을 얻게 하시어 하심인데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모세가 왜 광야에서 어, 뱀을 들었는지 여러분 잘 아십니다. 어, 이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치료의 묘약으로 저 구리뱀을 만들어 어, 달아라. 그리고 누구든지 저 구리뱀을 바라보면 살 것이다. 그래서 저 구리뱀을 바라본 사람들마다 살았어요. 마찬가지로 인자도 그렇게 들려야 하겠다 했는데 여기에 보면 어, 이 표상과 실체가 만납니다. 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그랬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것이 표상과 실체가 나오는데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했는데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표상은 뱀에게 물린 자, 이 사단의 사단을 통해서 어, 이 뱀은 사단을 표상하지 않습니까? 사단을 통해서 우리가 다 죽음에 이르게 된 자마다 이 뱀을 바라보며 쳐다보면 살았던 것처럼 저 뱀의, 그래서 이 죄의 온상이요, 이 마귀가 죽어야 돼요. 사망을 어, 가져온 이 마귀를 없이 하여 버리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역의 중심인데, 그래서 인자가 들려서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 그리스도의 사역의 실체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음, 그 구약 당시에 하나님께서 구리뱀을 저 장대 위에 단 것은 이 사망을 가져오게 한 마귀를 없이 하는 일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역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구리뱀을 달았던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예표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더 잘 기억시키고 더 잘 이해시키고 더 잘 내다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상을 상, 구리뱀의 표상을 상징했는데, 실제로 그 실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아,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장대 위의 구리뱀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시각적인 그림처럼 바라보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신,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십자가를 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에요. 이 교회의 십자가를 다는 것은 바로 이 교회가 구원의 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오늘 어, 우리 양평에 어, 우리 교회에 모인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모이게 된 것은 이 구원의 문이 바로 이 십자가를 통해서 열리게 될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뱀에게 물린 자마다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기 위한 것이고, 놋뱀을 쳐다보면 산 것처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을, 구원의 문을 열어주신 바로 장본인 것을 여러분 믿을 때마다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임을 믿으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에, 자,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그랬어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꿀을, 꼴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바로 구원의 문이에요. 이 지구 도성의 죽음의 문으로, 죽음의 모든 사람의 생명을 억압하고 있는데 바로 우리에게 생명의 문, 구원의 문을 딱 열어놓으셔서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문, 이 교회의 문, 바로 생명의 문으로 우리 모두가 들어오게 되는 것, 그래서 구원 얻게 된 것을 감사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자, 예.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사망에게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은 다 사, 지구 도성은 어떤 누구도 죽지 않으면 빠져나갈 수 없는, 우리가 이 감옥에, 지구라고 하는 감옥에 갇혔었는데 이 사망의 고통을 우리 풀어서 우리를 살리셨다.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다. 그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바로 이 원수의 문을 열어놓으신 것이에요. 지구 도성의 문을 열어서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있다고 하는 생명의 문을 열어놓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약속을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 했는데, 우리 주님께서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사망을 그가 나타나심, 나타나심으로 그가 사망을 폐하시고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 이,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주님께서 성취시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또 어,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분이 우리의 눈물을 어, 씻긴 그 역사적 사건을 우리에게 보는데요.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리브가에게 약속하신 원수의 성문을 여는 네 씨가 그 성문을 열겠다 했는데 바로 그 씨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약속했던 그 씨가 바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이 지구 도성의 이 흑암의 문, 사망의 문을 여실 바로 그 씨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이사야 이십오 장 구 절에 그래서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자, 우리가 오랫동안 어, 몇천 년 동안 기다려왔던 바로 약속된 메시아, 그 구원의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지구 도성의 흑암의 문, 사망의 문을 열고 우리를 우리가 기다렸던 그 여호와여, 기다렸던 하나님이심을 믿고 어, 이 구원에 적극 반응하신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리고 여전히 이 지구의 도성에서 이 구원의 문을 바라보지 못하고 사망의 문에서 사, 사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네. 어, 끝나셨어요, 목사님?
예, 감사합니다. 예, 끝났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자비로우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원수의 문, 사망의 문에 갇혀서 이 지구도성의 많은 인류들이 죽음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이 생명의 문을 발견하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문을 여시고 생명의 문을 여셔서 양의 문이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시어 이 구원의 문, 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도록 초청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반응해서 구원에 어, 들어갔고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아직 이 구원의 문에 들어오지 못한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복음을 널리 정해서 땅끝까지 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이 귀한 우리 또 양평의 우리 가족들이 어, 작은 무리가 모였지만 두세 사람이 모인 이곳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약속, 구원의 은혜를 함께 경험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또 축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